새빨간 레드카펫, 팬들의 함성소리, 그리고 쉴 새 없이 터지는 플래시 세례. 스타들이 가장 빛나는 곳, 그곳은 바로 레드카펫인데요. 모든 연예인들의 꿈의 장소 레드카펫. 과연 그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펼쳐졌던 모든 레드카펫 행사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름하여 이천십육 All About 레드카펫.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십육 레드카펫의 모든 것을 말하다 All About 레드카펫. 레드카펫을 밟는 스타들의 스타일이 각양각색이라고 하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그대로 직진형. 레드카펫을 즐기기는커녕 취재진도 팬들도 뒤로 한 채 무조건 앞만 보고 가는 스타가 있었으니 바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과 운빨 로맨스로 큰 사랑을 받았던 배우 류준열인데요. 아직 데뷔 이 년차. 쑥스러워서인지 서둘러 들어가는 모습 정말 풋풋하네요. 두 번째로 많이 보이는 유형은 바로 오지랖형인데요. 취재진의 질문에도 팬들의 호응에도 일일이 다 대답해주면서 유유자적 레드카펫을 누비는 배우들. 특히 관록 있는 배우들일수록 여유가 넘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보이는 유형은 여배우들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유형이죠. 바로 아슬아슬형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불편한 드레스와 높은 하이힐 때문인데요. 여배우들은 차에서 내릴 때부터 레드카펫을 걷는 그 순간까지 조심조심 또 조심. 행여 넘어질까 늘 아슬아슬한데요. 이렇게 조심조심 레드카펫을 걷고 나면 마지막으로 남은 난관이 있었으니 바로 포즈 잡기입니다. 그런데 다들 약속이나 한 것처럼 한 손을 들어 우아하게 인사하는 배우들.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한 것처럼 다 똑같은데요. 혹시 이런 포즈 어디서 배우나요? 하나같이 진부한 포즈로 플래시 세례를 받고 있는 가운데 혜성처럼 등장한 이단아가 있었으니 바로 개그우먼 장도연과 박나래입니다. 진부한 포즈는 가라. 어떤 옷을 입던지 어떤 자리든지 전혀 개의치 않고 본인의 마음 가는 대로 포즈를 취한 그녀들. 만약 레드카펫에서 어떤 포즈를 취해야 할지 모르는 스타가 있다면 다음번엔 이 둘을 따라해보는 건 어떨까요?
레드카펫의 묘미는 바로 여배우들의 과감한 노출부터 남자 배우들의 멋진 수트룩까지 스타들의 엣지 있는 레드카펫 룩을 보는 건데요. 특히 레드카펫 위에선 그 누구보다 빛나고 싶은 게 여자의 심리. 그래서 본인 스스로 내가 제일 잘 나가를 대놓고 외치진 못하지만 우주의 기를 모아 한껏 꾸미고 레드카펫을 밟는 여배우들. 이런 그들을 보면 남자들은 나도 모르게 심쿵, 나대는 심장을 부여잡고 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심하게 하트 어택을 했던 세 사람을 뽑았습니다. 일명 이천십육 레드카펫 베스트드레서 쓰리. 먼저 삼 위입니다. 청순함과 섹시함이 공존했던 수지. 이천십육 년 백상예술대상의 진행자로 참석했던 그녀. 올블랙의 드레스를 착장하고 레드카펫을 밟았는데요.
시상식에서 보는 건 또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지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네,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너무 심플한 디자인의 드레스를 보고 실망하려는 찰나, 반전 of 반전의 뒤태를 선보이며 전국의 수많은 남성 팬들을 감동시켰는데요. 드레스 하나로 전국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던 그녀 수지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육 레드카펫 베스트드레서 이 위. 태양의 후예 송송 커플이 레드카펫에 떴다. 여자들의 이상형 송중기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등장한 송혜교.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그녀의 모습이 오늘따라 유독 예쁜 것과 닮은 게 아니라 아주 그냥 유독 대놓고 예쁜데요. 오프숄더 드레스로 여신의 느낌을 한껏 살려주니 그야말로 여신 포스. 거기다 화사한 미소 한 방이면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의 마음까지도 모두 설레게 하기 쉽지 않은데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내는 그녀 송혜교가 일 위입니다. 이천십육 레드카펫 베스트드레서 대망의 일 위. 새빨간 레드카펫보다 더욱 강렬한 섹시미로 사람들의 시선을 강타한 나나. 그녀의 스타일은 한마디로 놀람 of 놀람, 파격 of 파격이었는데요. 초밀착 원피스를 입었지만 결점이라곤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는 환상적인 몸매 덕분에 베스트드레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물론 세계인이 인정한 그녀의 미모도 열일했다는 건 안 비밀.
지금까지 베스트 드레서를 봤다면 워스트 드레서도 봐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작진 마음대로 뽑아본 레드카펫 워스트 드레서 쓰리. 먼저 삼 위입니다. 구르미 그린 달빛으로 아역 배우에서 주연 배우로 우뚝 올라선 김유정. 그녀 역시 레드카펫을 밟았는데요. 환한 미소와 요정 같은 이미지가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시국이 시국이라서일까요? 그녀의 이미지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검정색 어두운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그녀. 하지만 아무리 칙칙한 드레스라도 빛나는 그녀의 미모를 감출 순 없었네요. 제작진 마음대로 뽑아본 레드카펫 워스트 드레서 이 위. 걸스데이 혜리와 미나가 차지했습니다. 평소 발랄하고 톡톡 튀는 매력의 소유자인 혜리와 미나. 그런데 왜, 왜, 왜? 레드카펫에선 그 매력을 찾을 수 없는 거냐규. Cutie, 섹시, pretty한 매력을 드레스로 꽁꽁 숨기고 나타난 그녀들. 아쉬워도 너무 아쉬워. 다음엔 꼭 모든 매력을 한껏 발산해주세요. 기다릴게요. 제작진 마음대로 뽑은 레드카펫 워스트 드레서 일 위. 바로바로 이천십육 년 충무로를 뜨겁게 달군 영화 곡성의 히로인 천우희 씨인데요. 영화 속에서 신비하면서도 미스터리한 신을 연기한 그녀. 아직도 역할에서 못 빠져나온 걸까요? 약간은 신비롭다 못해 독특한 의상을 선택한 천우희. 뻔하지 않은 선택으로 돋보여도 너무 돋보였는데요. 사실 뭐 별들의 축제 시상식에서 의상 따위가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냐고. 하지만 다음엔 꼭 그냥 신이 아닌 여신 포스의 의상 선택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배우들의 의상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남자 배우들의 레드카펫 의상을 꼼꼼히 분석할 차례인데요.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 베스트 드레서뿐만 아니라 워스트 드레서도 선택할 수 없는 상황. 그 이유는 바로 거의 모든 남자 연예인이 검정색 수트를 입었기 때문인데요. 꽃미남 왕세자 박보검도, 군인도 아름다울 수 있다고 몸소 보여준 유시진 대위 송중기도, 존재 자체가 화보인 정우성도 모두 교복처럼 검정색 턱시도를 입었는데요. 특히 드라마 시그널과 영화 아가씨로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한 덕분에 레드카펫 최다 참석자라는 명예를 얻은 조진웅도 블랙 수트를 선택했죠.
중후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한껏 뽐낼 수 있게 해주는 블랙 수트. 그래서 앞으로도 스타들의 블랙 수트 사랑은 쭉 계속될 거라 예상됩니다. 이천십육 All About 레드카펫. 지금까지 별들의 잔치, 시상식의 꽃, 레드카펫의 모든 것을 분석했는데요. 내년에도 레드카펫 행사가 계속되는 한 All About 레드카펫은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내년을 기대해주세요.